국민의힘 전당대회를 통해 선출된 김재원, 이재명 대표에 대해 역대급 망언을 발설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고 계시는데요. 그는 오일팔 정신의 헌법 수록과 관련해 불가능하다, 반대다라고 발언하였습니다. 이 발언은 그 유명한 전광훈 목사 예배에 참석해 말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지어 그는 표를 얻으려면 조상묘도 파는 게 정치인 아니냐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의 뜻이 네티즌 사이에서 두 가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표를 위해 국민의 힘 전당대회 의원이 표를 위해서 묘를 팠다는 것. 그런데 이는 말이 이상합니다. 누가 팠는지도 모르는데 전당대회에 무슨 득이 있다고 파는 것인가요? 두 번째는 이재명 대표가 동정표를 얻으려고 조상묘를 파는 그런 자작극을 펼쳤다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세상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두 번째 의도로 말을 한 것이라면 정말 두렵습니다. 이는 사이코패스와 다름없는 사고방식입니다. 저런 게 여당의 수석 최고위원이라니 끔찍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묘소를 훼손한 인물을 빠르게 수사하여 처벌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모호하게 발언하여 국민들을 선동하려는 인물 또한 강력히 처벌해야 합니다. 또 이번 오일팔 정신 헌법 수록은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 공약이었습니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가 헌법 정신에 오일팔 정신을 넣겠다. 그렇다고 전라도 표가 오를 줄 아느냐. 전라도는 영원히 십 퍼센트다고 말하자 김재원이 저도 반대라며 동의하였습니다. 이 말은 결국 국민의힘은 국민의 마음을 헤아리는 정책을 하기보다는 표가 되는 정책만 한다는 것입니다. 민생은 뒷전이고 자신들의 표를 위해서만 움직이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이 숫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것으로 생각하는 듯합니다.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현 상황에 분노하던 정청래 최고위원이 오늘자 최고회의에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해당 내용 영상으로 시청해 보도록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퇴임 후 봉하마을의 인기가 높아지자 정치 보복을 당했던 것에 비추어 보면 정적은 가장 강력할수록 가장 강력한 탄압을 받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얼마나 두려우면 이재명 대표의 부모님 산소에까지 찾아가서 구멍을 파고 흉물스러운 물건을 집어넣고 살, 명, 생이라는 글자, 저주의 글자까지 써놓았겠습니까? 일제시대 말뚝박기를 연상케 합니다. 조선시대 종묘사직을 보존하소서, 이런 사극 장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종묘와 창경궁을 잇는, 잇는 그곳을 끊었던 것이 일제입니다. 박원순 시장 때 그것을 복원했던 했습니다. 이처럼 자손 대대에게 저주를 퍼붓는 이러한 폐륜적 범죄는 반드시 범인을 색출하고 그리고 그 배후 세력을 밝혀야 합니다. 경찰, 검찰의 수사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검사 독재 정권의 폭압을 저지하려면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께서도 민주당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당 안의 차이가 국민의 힘과의 차이보다 크겠느냐라는 이재명 대표의 말씀은 진심입니다. 우리 당원과 지지자들께서는 욕설 문자 대신 장미꽃을 보내주십시오. 민주당은 할 수 있다. 국회의원들도 할 수 있다. 이런 긍정의 힘을 믿고 단결하고 단합하는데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대표 시절 문재인 당대표를 흔들 때 온라인 입당 러시가 있었습니다. 십만의 권리당원들이 입당함으로써 흔들리는 그리고 흔들려고 했던 문재인 대표를 지켜줬던 사례를 보시면 알, 알듯이 지금 필요한 것은 입당입니다. 민주당을 사랑하고 그리고 민주당을 아끼는 분들께서는 입당 운동을 벌여주시기 바랍니다. 장미꽃과 입당이 민주당의 깃발을 더욱 높이고 펄럭이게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났습니다. 분당의 씨앗만 잉태된 마이너스 전당대회였습니다. 국민의힘 김기현 대리 당권이 그리 오래 갈 것 같지도 않고 그리 튼튼할 것 같지도 않습니다. 여론조사상을 보더라도 큰 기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만 단결하면 총선도 이길 수 있고 그리고 정권도 재탈환할 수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당원과 지지자들의 긍정의 메시지, 긍정의 응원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봄해뉴스에게 큰 힘이 됩니다.